물량이 없어서 못 파니까 입반 참외 반 재미가 있어요. 재미가 판로는 늘려야 했는데 한 3, 4일 정도 붉은 색이 나와야 돼. 바로 돈이 들어오지요. 깜짝 놀랄 거예요. 없어서 못 팔잖아요. 저한테 문의하세요. 저는 나주 왕곡에서 참외 재배를 하고 있는 김상식입니다. 고향은 그 경북 고령입니다만은 91년도에 우연히 나주를 오게 됐습니다. 나주에 와서 보니까 참외 재배하는 농가들이 시설 참외 쪽으로는 재배를 하고 있지 않아서 제가 나주로 와서 참외 재배를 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상고를 졸업을 하고 75년도에 농협회를 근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경북에서는 참외를 노지 재배를 하고 있었는데 상당한 고소득을 올리고 있는 농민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농협에 근무를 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죠. 차라리 고소득 작목인 참외 재배를 하는 것이 어떻겠나 하고 몇 년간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참외라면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대표적인 지역이 경북 성주죠. 성주에는 참외 역사가 한 40년, 나주보다는 한 10년이 앞서는데, 나주 참외와 성주 참외 비교를 해서 차이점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나주에는 황토 땅이기 때문에 미네랄이 풍부하면서 날씨가 포근하기 때문에 재배가 좀 용이하다 봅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땅에서 생산되었던 참외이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성주 참외보다 당도가 좋다, 보통 16브릭스 이상 되는 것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바다에 가까운 지대는 일조량이라든가 날씨가 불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겨울에는 그 흐린 날이 많다고 봐야 되고, 바람이 좀 세게 분다든가 이러면 적합지로 저는 보지를 않습니다. 배수가 잘 돼야 되고 약간의 그 황토가 있으면서 마사가 있는 이런 토양, 그리고 일조가 풍부한 그런 지역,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죠. 우리 참외는 전년도에 정식을 해서 그 다음 해 2월, 3월, 4월부터 수확을 시작을 합니다. 제일 좋은 시기는 11월 20일경 해서 1하방 수확은 2월 초, 이렇게 해서 수확을 하는데, 2하방이 상당히 4월 달에 많은 그 수확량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 11월 20일경 정식을 해서 1하방을 2월 초에 수확을 하면서 2하방 때 가격이 좋은 시기에 수확을 많이 할 수 있는 그 시기로 저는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참외는 고온성 작물인데 왜 제일 추운 날에 하냐, 따뜻한 날 하면은 안 되냐, 다 이유가 있죠. 왜 그러냐면 추울 때 2, 3, 4, 5월 달이 제일 가격이 좋기 때문에 한 동에 2톤에서 4톤 정도까지 나옵니다. 금액으로 보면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차이가 생겨요. 4월, 5월 초에 수확량이 많으면은 한 2천만 원 이상 나옵니다. 이제 여러 동이 있다 보면은 그 동에는 2천만 원 넘는 동도 나와요. 로컬 푸드 매장에 5, 60%, 직거래 판매와 로컬 푸드 판매로 해서 100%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먹어보신 분들, 그분들이 또 맛있다는 입소문을 주시기 때문에 계속 늘어나고 있죠. 혹시 귀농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 부분을 한번 깊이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직거래 판매가 50%를 한다면은 아마 성주 농가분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 저는 면적은 얼마 안 됩니다만은 직거래 판매를 하게 되면은 바로 돈이 들어오지요. 소비자들도 늘어나지요. 그러면 앉아서 그대로 판매를 하고 이래 하면은 시간 낭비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잖아요. 저는 전국으로 다 갑니다. 제주도도 가고 서울도 가고 사서 드셔보시고 성주 참외보다 당도가 좋고 식감이 좋다. 직거래 판매에서도 이래 나눠보면 택배는 한 거의 70% 됩니다. 인터넷 판매까지는 못해요. 왜 그러면 물량이 없어서 못 파니까. 더 있으면 좋겠는데 부족해서 다 못 채워줍니다만은 100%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금방진 <laughs> 말씀인 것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저는 참외는 거의 터득을 다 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지만은 토양을 어떻게 해야 되고 병해충이 발생을 어떻게 하면은 발생이 안 되게 하느냐, 토양이 살게끔 만들어 줘야 됩니다. 첫째는 토양을 소독을 하는 방법이 있죠. 대체적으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물을 넣어서 태양 열 소독을 하는 방법이 있고, 미생물을 넣어서 염류라든가 토양에 있는 해로운 균이라든가 이런 걸 박멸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요즘은 친환경 자재로 해서 토양을 살리는 자재가 많이 있습니다. 그거를 번갈아 가면서 토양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저는 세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합니다. 올해는 태양 열 소독을 했으면은 다음에는 미생물을 넣고, 미생물을 넣고 난 다음에는 토양을 살리는 친환경 자재를 넣어서 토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참외가 이렇게 보면은 2월부터 3, 4, 5, 6, 7, 8, 9, 만 한 7개월간 수확을 하는데, 아니 그 작물이 뭐를 먹고 만 7개월 동안 수확이 되냐, 이것이 궁금한 거 아닙니까? 참외에 필요한 영양분이 많이 간주를 해줘야 됩니다. 하우스에 보면은 분사호스가 6줄이 깔려 있어요. 밑에 뭐가 필요하다는 판단이 나오면은 그걸로 영양제를 넣어줍니다. 그런데 저는 아미노산을 자가 생산을 해서 저는 재배를 하고 있죠. 그러면은 우리 경영비가 상당한 절감이 됩니다. 그 노하우는 아마 우리 전국에서 몇 농가가 안 된다고 이래 봅니다. 자가 아미노산 만드는 과정입니다. 주성분이 8가지에서 10가지 정도 들어갑니다. 칼슘만 첨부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칼슘 외에는 미량요소, 모든 영양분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고, 개화기를 요구할 때는 요 액비에다가 인산만 약간 첨부하시면 되고, 칼슘은 혼용을 해서 하게 되면 기량작용이 생기니까 필요할 때 따로 주시면 되고, 그 양액 재배를 할 때 쓰는 관주용 비료, 물 600에 600 같으면 30마리잖아요. 관주용 비료 있잖아요. 25kg짜리를 내포 놓고 효소, 흑설탕, 붕사 여러가지 8가지 정도 들어갑니다. 하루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저어주면 됩니다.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그리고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숙성을 시켜서 물하고 희석을 해서 200평 기준에 1리터에서 3리터, 작물 상태에 따라서 초세가 약간 약하다, 그리고 당도가 조금 안 나온다 이럴 때는 약간 더 넣어서 관주를 하시면 되겠죠. 한 2리터에서 3리터 정도 한 동에 그렇게 관주를 하시면 돼요. 육묘가 밭농사라 그러죠, 보편적으로. 저는 40여 년간 농사를 지면서 지금까지 제가 직접 육묘를 키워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참외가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이거는 돌봐줘야 됩니다. 이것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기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잎반 참외반 재미가 있어요. 재미가 왜 재미있는 걸 아직까지 모르고 우리 젊은 분들이 참외를 과감하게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저한테 문의하세요. 제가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니까 고민은 내려놓으시고 연락만 주십시오. 판로는 늘려야 했는데 없어서 지금 못 먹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일을 못할 정도로 견학이 엄청나게 오셨어요. 제 혼자 또 살 수 있습니까? 어디 더불어서 살아야 되는데 제가 아는 노하우는 그대로 전수를 했죠. 강사로도 많이 갔었어요. 전남에 한 700 이상 농가가 참외로 전환을 한 것 같아요. 일을 안 하고 전수하러 다닌다고 부인한테 많은 안 좋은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참외는 노하우가 없으면 재배를 하기 어렵기 때문에 7, 8년 정도 농사를 임하다가 아마 다른 작목으로 전환을 한 것 같고, 그 당시에 50대, 60대 된 분들은 80, 90이 연령이 되기 때문에 노령으로 지금 전남은 농가들이 줄고 있는 현황입니다. 귀농하신 분들이나 참외를 한번 재배를 해 보시겠다 그런 생각이 있으시면 바로 저한테 찾아오십시오. 새로 시작한 분들이 계신다면은 과감하게 시작하십시오. 왜 그러냐면 유일하게 나주 왕곡에서만 집단적으로 지금 <clears throat> 재배를 하고 있고 그 외에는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참외 없어서 못 팔아요. 참외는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또 소비자분들이 세 가지를 보고 참외를 구입을 하게 돼요. 첫째는 과일이 이뻐야 되고, 두 번째는 모양새가 좋아야 되고, 세 번째는 당도가 좋아야 되는데, 참외는 이 숙기라는 것이 있어요. 일조량이 안 좋다든가 영하 한 20도 알로 떨어지는 시기가 며칠간 있다든가 이러면은 장애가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은 참외가 우리가 육안으로는 익은 것 같지만 안에 물가가 생기고 발효과가 발생이 돼요. 이것은 먹을 수 없는 참외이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하면은 미연에 방지를 하고 어떻게 하면은 발생이 안 되게끔 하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렵다 그 말이죠. 저는 이래 생각합니다. 경북에 있는 인근에는 한계가 왔다고 보고요. 참외 가격이 하락이 되지 않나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시장은 늘려 있다고 이렇게 봅니다. 요즘은 뭐 강원도도 산악지가 아닌 평지에서는 가능해요. 그러면 시기를 조금 늦추면 되죠. 우리 농민들이 고민을 좀 해보셔야 돼요. 참외 재배를 저는 권유를 하고 싶어요. 지역에 한 20농가씩은 해도 소득이 높다고 보고, 시장이 늘려 있잖아요. 로컬 매장이 지금 다 텅텅 비어갖고 참외를 못 팔고 있는데, 아니 왜 그거를 못 느끼고 있는가 아쉬운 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 그 지역에서는 참외를 재배를 안 하는가. 로컬 매장에 가셔가지고 한번 보시고 결정을 해보시오. 성주를 가보시게 되면은 성주는 99.9%가 성주군에는 그 참외 재배예요. 거기는 왜 벼농사를 안 짓겠어요? 농민들이 쌀을 사 먹는 지역이 성주라고 보시면 돼요. 소득이 높기 때문에 벼농사를 안 짓죠. 타 지역에 지금 보면은 전부 벼농사만 짓고 있잖아요. 우리 젊은 분들이 제가 이야기하는 걸 잘 한번 정리를 해보셔. 경북 외에 강원도, 경기도, 충청도, 전라북도, 전남 이 지역의 젊은 분들이 참 농촌에 와 계시는 분들이 잘 정리를 하셔가지고 어디에서 답을 찾냐에 한번 고민을 한번 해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성주 쪽에서 부러워하는 것이 뭔가 하면은 그 사람들은 담부차로 해가지고 황토를, 전라도 토양이 좋다는 걸 알고 황토를 사가지고 객토를 해요. 성주에는. 우리 왕곡 참외는 황토에서 자라는 참외이기 때문에 미네랄이 풍부하다. 성주 참외와 왕곡 참외 성분 분석을 해보면은 왕곡 참외가 성분성도 뛰어나고 우리 인체에 이로운 물질이 많이 들었다. 저는 그렇게 자랑을 하고 싶네요. 참외를 고르는 방법과 먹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참외는 색상이 선명하고 붉은색이 나와야 됩니다. 참외가 흰색이 비친다든가 그러면은 당도가 떨어진다고 이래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를 보면은 색상이 좀 붉게 이래 나오잖아요. 맑고 선명한 것보다는 진한 색. 참외는 어디서부터 숙기가 시작이 되나 하면 배꼽부터 숙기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또 여기와 여기와 숙기가 보면은 한 3, 4일 정도 차이가 납니다. 어디가 제일 당도가 높겠어요? 배꼽은 여기를 보고 배꼽이라 그러고, 줄기와 연결이 돼가는데 이거는 꼭지라 그럽니다. 꼭지. 배꼽인데부터 숙기가 먼저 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부위와 이 부위의 숙기가 끝나는 시기가 한 4일, 4, 5일 정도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제일 당도가 높다고 보고, 이 위에는 약간 여기와 여기에 한 1브룩스 정도 차이가 난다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골고루 참외의 당도를 느끼기 위해서는 길게 썰어서 드시는 것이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과일은 지하부와 지상부의 온도차가 편차가 심하게 되면 물가와 발효가가 발생이 돼요. 물가는 왜 생기냐? 물가는 일기조사를 잘못하는 시기에 간주를 하게 되면은 뿌리에서 수분을 흡수를 해서 잎이 증산을 해야 되는데 증산을 못하니까 생기는 것이 물가고, 발효가라는 것은 지하부와 지상부의 온도차가 차이가 많이 나서 숙기가 지연이 돼 가지고 예를 들어서 30일 만에 수확을 해야 되는데 40일 돼 가지고 색이 이제 100%가 나왔다. 이래 되면 이건 100% 발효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냐? 간단합니다. 일기조사를 하고 간주를 해야 된다. 좋다는 날씨가 될 때 그때 주는 시기로 잡아야 되고, 온도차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은 내가 노력을 해야 돼요. 날씨가 좋은 날은 이 보온 덮기라는 것을 이것을 좀 늦게 덮고 일조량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뭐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하게 되면 물가와 발효가는 거의 줄일 수 있다. 좀 젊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해 줬으면 좋겠다. 없어서 못 팔잖아요. 50농가 이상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더불어 살 수 있는 이런 농촌이 돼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